아, 취한다. 나를 위해 낸 걸까? 막 너무 좋은 거예요. 수면팩처럼 얹어 자면 절대 안 건조. 네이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오늘 올리브영 제품들 중에 따끈따끈한 신상템들인데 몇 번 써보지도 않았는데 제 마음속에 콱 들어온 녀석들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 컬러그램의 입체 창조 스틱입니다. 요즘에 여러분 쉐딩이 가루 타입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제품들은 어떻게 바르는지 어떤 브러쉬를 쓰는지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마침 섬세하게 터치할 수 있는 쉐딩 스틱이 들어가 있어서 웜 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노란빛을 살짝 띠기 때문에 전 턱 라인에 주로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쿨 톤 같은 경우에는 코는 무조건 쿨 톤을 씁니다. 그림자와 가까운 색, 음영 색깔, 쿨 톤 제품을 쓰면 가루 쉐딩을 썼을 때보다 조금 더 티가 살짝 나요. 그리고 쉐딩 쓱쓱 그어놓고 뒷부분에 달린 스폰지로 잘 블렌딩만 하면 돼서 바쁜 아침에 너무너무 사용하기 좋다는 거. 여러분, 지금 제일 자외선 차단을 빡세게 더 빡세게 해야 되는 계절이 왔지 않습니까? 거기 중에서 제가 요즘에 제일 잘 썼던, 예전에 몰타 가서도 퓨어디 거를 <laughs> 뺏어서 썼던 제품이 비건 에센스 선크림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물 같아요. 완전 그냥 유기자차이기 때문에 일단 바르면요, 발림성 자체가 그냥 수분크림 그 자체예요. 화장하기 전에 발랐을 때 괜히 이게 한 겹 더 얹어지면서 두꺼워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제가 화장 뜨는 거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을 요즘같이 환절기라 뜨고 밀릴 때 제일 많이 애용을 했어요. 패드나 토너, 에센스, 그 다음에 바로 얘를 발라줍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수분감이 넘치는 그런 제품이라서요. 수분크림 대신으로 딱 발라주는데 뜨거나 밀리지도 않고 화장이 착 먹더라고요. 아, 화장 전에 선크림은 무조건 이 제품을 사용을 해서 지금 거의 없죠. 짝짝 짜서 써가지고. 그리고 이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 진짜 워터풀이에요. 제가 건성 주제에 찐득하고 끈적이는 거 싫어하는 건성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폭탄이 터지는 그런 느낌의 선크림이기 때문에 이것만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절대 화장이 뜨거나 밀리거나 하지 않다는 거. 그 다음 나는 톤업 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비건 톤업 선크림을 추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완전 핑크빛도 아닌 것이 약간 살구빛인데 이런 톤업 선크림의 단점은 잘못 바르다 보면은 수분감도 전혀 없고 뻑뻑하고 톤업은 되는데 뭔가 얼굴만 동동 떠있는 톤업 공감하시죠? 그런 느낌이 대다수인데 요거는 앞에 워터풀이 붙어있잖아요. 요것도 톤업은 어느 정도 되지만 자연스럽게 되지만 수분감이 진짜 엄청나요. 써보고 정말 놀랬잖아요. 톤업이 되는데 이렇게 막 물찬 듯한 느낌이 빡 들면서 평소에 되게 가볍게 바르고 다니기 좋겠다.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기도 좋지만 그냥 하나만 바르고 다니기도 너무너무 좋다. 막 유분감이 넘쳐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딱 수분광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톤업을 막 해준다는 느낌보다 물빛에 비치듯 약간 내 피부 표현과 이런 걸 살리면서 광이 살짝 나오면서 그렇게 톤업이 되는 느낌이고요. 사실 이거 입이 닳도록 말했지만 달바 제품 자체가 항산화 효과에 좋은 귀한 그 트러플이 기본 베이스고 달바가 비건 브랜드 평판 1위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달바 제품들을 썼을 때 다 무난하게 잘 맞거나 너무 잘 맞거나 약간 이런 제품들이 있었지 안 맞는 제품은 사실 없었거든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받아왔는데 파워팩으로 1+1으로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보이시면 쟁이는 걸로, 1+1이니까. 그래서 요번에 달바 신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올리브영에 입점했다고 하니까 요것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 짠! 바이오힐보의 리프팅 마사저입니다. 이게 여러분 평소에 얼굴이 띵띵 부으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또 붓기하면 뭐 또 저 아니겠습니까? 저는 지금 촬영한다고 미친 듯이 이걸로 막 하고 해서 이렇게 된 거지 원래 막 퉁퉁 부어있어요. 이 제품이 뭐가 어떻게 좋느냐, 특히나 눈이 막 많이 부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마사지를 굉장히 해도 좋고, 얼굴에 지하 혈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마사지 해주는 것도 좋고, 크림 잔뜩 바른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셔도 좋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중요한 촬영이 있거나 여러분들을 만나는 유튜브 촬영이 있을 때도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해줍니다. 이거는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최고다. 오센트 에어퍼퓸 제주라는 제품인데요. 와, 여러분 이 향은 정말 리프레시가 강력하게 되는 향인데 새벽 꽃시장 향기가 나거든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살짝 시원하면서 향긋한데 그게 너무 달지도 않고 시지도 않아요. 스타필드나 이런 데 가면은 향기로 막 유혹한 데가 있단 말이에요. 막 디퓨저 디따 큰 거 팔고 그런 데에서 맡아본 향이었는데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사실 조금 부담이 돼서 못 샀는데 올리브영에서 이 제품이 들어왔는데 완전 그 향인 거예요. 이거는 너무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W 드레스룸 라이프 퍼퓸 러브 상탈입니다. 너무 좋다. 그냥 이렇게 집을 수밖에 없었어요. 우디 계열인데 살랄랄랄랄라 이렇게 느낌이. 아이, 어떻게 설명하지? 뭐 여기서는 유칼립투스랑 백단향이 어우러져 숲속에 있는 듯한 깊고 진한 우디향이라고 하는데 싱그러운 우디 아시죠? 아, 취한다. 이것도 한번 시향을 해보실 수 있으면 러브 상탈 향을 추천. 프리메라 facial mild peeling입니다. 제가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패드도 쓰고 막 이것저것 들어간 것도 쓰고 나름 노력을 하는데도 화장이 빡 밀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무조건 요거. 각질 제거 막 때처럼 밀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제형 자체가 완전 젤 제형에 수분감 많은 제형이라서 진짜 각질 있는 부위에만 나오고 다른 데는 자극 자체가 아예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프리메라 필링 젤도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데이지크 팔레트인데요. 요즘에 좀 쓸만한 블러셔가 없어서 좀 우울하다 막 이런 말씀 드린 적 있었어요. 근데 데이지크에서 나를 위해 낸 걸까?
막 너무 좋은 거예요. 확실히 얹어질 때 블러 처리한 듯 뽀얗게 올라와요. 그래서 파우더 처리 따로 하지 않고 이렇게만 해줘도 블러 블러한 블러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짠! 한율 어린 쑥 진정크림입니다. 여러분, 제가 고백 하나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제가 작년인가? 그때 <laughs> 리필 줄 때 있잖아요. 4개 정도 쟁였거든요. 그 4개째 리필도 드리고 온 겁니다. 그래서 약간 꼬질꼬질해요. 그 정도로 제가 봄, 여름이 오면 무조건 꺼내 쓰는 템이거든요. 수분 젤크림인데 발랐을 때 수분감 엄청 촉촉하고요. 진정크림이라는 게 소구가 제일 안 돼서 안타까운 브랜드입니다. 왜냐면 이게 어린 쑥에서 뭐 거기서 어떤 부분만 딱 추출해가지고 진정 제일 잘 되는 그것만 넣은 거거든요. 이게 그냥 마케팅용 성분이 아니라 그거가 진짜 메인인 성분이라서 진정이 정말 좋다는 거. 아, 나 좀 가벼운데 진정 크림 없나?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귀차니스트잖아요. 세안을 하고 귀찮을 때 이거를 진짜 수면팩처럼 얹어 자면은 그 다음날까지 절대 절대 안 건조. 네이버. 나는 쫀득이를 좋아해. 쫀득쫀득한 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AHC의 이번에 아이키님이랑 콜라보한 리얼 아이크림 포 페이스 추천드리는 게 양이 많잖아요. 그 가격대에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저는 밤에 쫀득쫀득하게 막 바르고 싶을 때 조금 막 쓸 수 있는 크림을 쓸 때는 AHC를 사용하거든요. 컬러그램 음영 창조 라이너입니다. 살살 그려도 티가 정말 안 나는 애교살 만들어주는 라이너인데요. 그래서 번지는 일도 없고 섀도우로 하면 좀 번지거든요. 그래서 다크서클처럼 내려오는 것도 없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내 애교살이 딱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 이 리퀴드 타입 제품 추천드리고, 제가 요새 초코 브라운, 레드 브라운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요. 너무 똑같고 동동 뜨는 느낌이 확 들어요. 그래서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요번에 나온 걸 다 사봤거든요. 근데 이게 애쉬빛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쿨 톤 분들은 더 소리 질러야겠죠. 이거 애쉬 펜슬 소프트 브라운인데 심도 굉장히 얇고요. 그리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컬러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올리브영 신상 중에 제 맘에 콕 들어온 아이들로만 소개를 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추천드리려고 골든 올리브를 항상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또 신상 나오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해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